주세요.
어?
주세요.
이거요?
음.
이거
왜요 주세요?
안녕하세요, 피그와리온입니다. 아, 피그와리온입니다. 오늘은 돼지 껍데기를 이용한 요리가 될 거고요. 술안주입니다. 기존에 있던 요리 방법을 다른 요리에 접목시켜서 지금 오늘 만들어 볼 건데요. 음, 무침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고, 음, 볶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따라오시죠. 일단 제일 첫 번째로는 물을 끓여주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냄새를 제거할 수 있겠다 싶은 걸 여러 가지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양파 준비했고요. 생강 준비했고요. 그리고 파 준비했습니다. 집에 있는 것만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껍데기 넣어주고요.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삶아주고요. 다 삶겨진 껍데기를 찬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털도 좀 제거해주고요. 또 지방이 있다면 지방을 제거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얇게 썰어줄 겁니다. 하실 수 있는 만큼 얇게 썰어주세요. 이걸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줄게요. 식감 때문에 조금 더 맛있어지라고 그렇게 볶아줄 겁니다. 양념 만들기는 더 간단합니다. 고추장 둘, 마요네즈 하나, 물엿 둘, 간장 하나, 참기름 하나. 이 양념 보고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돼지 껍데기를 이용한 일미 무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다 볶았다고 생각이 되시면 양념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버무리듯이, 굳이 그렇게 불 켜고 하시지 않아도 돼요. 불 끄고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너무 물렁물렁한 껍데기 맛을 느끼고 싶지 않다면 식혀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통깨 꼭 뿌려주세요. 비주얼적으로도 맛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렇게 되면 완성! 오늘은 일미볶음을 빙자한 돼지껍데기 볶음, 음, 돼지껍데기 볶음을 빙자한 일미볶음 같은 그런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비주얼적으로 지금 아, 이 물엿, 그리고 이 마요네즈, 그리고 참기름, 이런 기름진 놈들이 굉장히 때깔을 좋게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아, 조금 식혀놓긴 했어요. 식혀놓으면 껍데기는 더 맛있으니까요. 아, 지금 비주얼은 극강입니다. 극강. 후라이팬에 얘를 살짝 볶으면서 후라이팬이 갑자기 좀 타버렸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영상에도 담겼을 텐데 의도치 않게 불향도 입혀지는, 많이 타진 않았어요. 많이 타진 않고 불향이 좀 입혀져가지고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일단 냄새는 거의 기름 떡볶이 같은 그런 냄새가 좀 납니다. 고추장하고 참기름하고 이런 게 들어가서 볶아지니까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맛이냐면요.
이 맛입니다. 아주 훌륭한 술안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미 양념이기 때문에 당연히 생각하는 일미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일미 자체가 가지고 있던 좀 단짠단짠한 게가 또 없으니까 일미스러운 돼지껍데기 볶음이다. 향에서 났듯이 기름 떡볶이 그런 맛도 나요. 양념도 진하고 잘 삼기고 그래서 비린 맛이나 돼지 냄새가 지금 전혀 나지 않고 있습니다. 볶을 때 마늘을 넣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일단 먹어야 되겠습니다. 음, 차갑게 드시는 것보다는 적당히 따뜻한, 드시다가 남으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면 좋을 정도의 따뜻함이 있을 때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엄청 부드러워요. 좀 뻑뻑하거나 그러지 않고 엄청 부드러운 맛이에요. 이거 백 퍼센트 마요네즈 때문인 것 같은데. 음. 이게 또 일미무침하고 밥하고는 또 굉장히 잘 어울리잖아요. 그런데 김밥하고는 더 어떻다? 완벽하다. 그래서 한번 해보겠다. 일미를. 음, 밥도둑 같더니. 이번 거는 별거 아니지만 아이디어 좋았던 것 같아요. 일미무침 양념에 껍데기. 술과는 어울리지만 밥이랑 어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지간한 분들은 이렇게 김에다 싸가지고 주면 이거 뭔지 모르고 그냥 아 맛있다고 그냥 달라 그럴걸요. 아. 김을 이렇게 하나 싸고요. 소주를 한 잔 따르고요. 정말 가성비 좋은 밥 반찬이자 술안주인 것 같습니다. 물론 얘를 일미무침처럼 냉장고에 넣고 먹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따뜻한 게 더 맛있거든요. 그래도 조금 넣어놨다가 드실 만큼만 빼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시거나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Trust me. 음? 저를 한번 믿으시고 한번 드셔보신다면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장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미무침 같은 돼지껍데기 볶음이자 돼지껍데기 볶음 같은 일미무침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
주세요.
어?
주세요.
이거요?
음.
이거,
말아 주세요.
이거 달라고요?
말아야 돼. 진짜 주세요.
씻어서 줄까요?
네. 엄마가 안 먹고 가봐갈 거야.
엄마 거 다 먹을 거야?